이거 바르고 나가면 항상 물어보더라고. 향기 뭐냐고. 르세라핌 허윤진님의 최애 향수 존똑 저렴이라고 하더라고요. 여러분 이건 진짜 보틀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근데 진짜 피부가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은 게 베개 자국이 안 남더라고. 음, 이 광 어쩔 겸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지? 예쁘잖아. 땀을 많이 흘려도 머리가 떡지지 않습니다. 여섯 통 가까이 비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아, 너무 좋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춤추는 선진입니다. 오늘은 제가 최근에 구매한 제품들 중에서 정말 이건 잘 샀다 하는 제품들과 꾸준하게 잘 사용하고 있는 제품들까지 잘산템, 잘쓴템 추천 영상을 찍어보려고 합니다. 엑기스만 딱 모아왔기 때문에 오늘 영상도 끝까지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하, 근데 여러분 진짜 너무 덥잖아요. 지금 오늘 날씨 미쳤어. 그럼 지금 바로 시작해보도록 할게요. Go go! 자, 가장 먼저 보여드릴 제품은 짜잔! 멜린앤게츠의 토마토 홈스프레이입니다. 제가 요즘에 토마토에 푹 빠져가지고 향수, 바디뿐만 아니라 이 공간까지도 토마토였으면 좋겠는 거예요. 그래서 향기 좋은 토마토 홈스프레이 뭐 없을까 하다가 발견한 게 바로 요 멜린앤게츠예요. 멜린앤게츠는 진짜 브랜드 자체가 되게 시크하고 깔끔하면서도 힙한 느낌이라서 꼭 한 번쯤은 사봐야지 했는데 이렇게 홈스프레이를 가장 먼저 드리게 되었습니다. 시향을 해보지 않고 블라인드로 구매를 했기 때문에 처음에 되게 걱정을 했어요. 별로면 어떡하지 했는데 완전 대만족. 제가 딱 원했던 너무 달지도 않고 그렇다고 너무 흙뿌리 냄새나는 토마토 향기가 아니라 정말 싱그러우면서도 푸릇푸릇한 토마토 향기라서 이건 진짜 잘 샀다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로에베에도 토마토 홈스프레이가 있는데 그거는 진짜 가격이 너무 사기예요. 한 십칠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향기는 좋지만 아, 룸스프레이 십칠만 원 아, 너무 비싸다 하고 있었는데 이 멜린앤게츠는 칠만 원 얼마였거든요. 제가 할인 쿠폰 먹여서 사만 원대 구매를 했습니다, 여러분. 사만 원대 이 향기, 이 감성을 구매할 수 있다는 거는 진짜 대박적인 거지. 분사력 보실래요, 여러분? 분사력이 시원시원합니다. 그래서 제가 조금 기분이 다운이 되거나 좀 처질 때 얘를 칙칙칙 뿌려주면 그나마 기분이 조금 up이 되더라. <laughs> 대신 이 홈스프레이 자체가 엄청 지속력이 좋거나 발향력이 좋은 것 같진 않아요. 좀 금방 사라지는 것 같긴 하지만 그래도 은은하게 토마토 향기가 공간 전체 퍼지기 때문에 전 너무 만족하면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게 선물용으로도 되게 좋다라고 생각했던 게 짠! 이런 박스에다가 오는데 너무 예쁘지 않나요, 여러분? 이런 빨간색 박스여서 딱 택배 상자를 여는 순간 너무 예쁘더라고. 받는 사람도 되게 기분이 좋아질 법한 박스였습니다. 진짜 괜찮은 것 같아요. 완전 완전 강추. 요즘같이 덥고 불쾌지수가 올라가는 날에 이렇게 싱그러운 토마토 향기로 기분 전환해보세요. 추천! 자, 다음은 짜잔! 탬버린즈의 신상 향수이죠. 블루 히노키입니다. 여러분 이건 진짜 보틀이 너무 귀여운 거예요. 거북이가 모래 위를 기어가고 있어요. 딱 그 모래사장의 그 느낌을 주려고 거칠게 표현을 한 것 같아요. 뿅 열면은 이렇게 향수가 나옵니다. 너무 귀엽죠?
이걸 딱 처음에 뿌리면 왜 블루 히노키라고 이름을 지었는지 바로 알 수 있어요. 되게 청량하고 상큼하면서도 차분한 우디 향기가 나요. 그래서 제가 탬버린즈에서 여태까지 맡아왔던 향수들 중에서 가장 좋았습니다. 진짜 niche 향수 같아요. 되게 고급스러우면서도 뭐라 해야 되지? 생뚱맞은 느낌인데 조화로운 것 같기도 하면서 결론적으로 향기가 되게 좋아요. 단순히 향기만 좋다라기보다는 이런 보틀이라든지 전체적인 향기의 스토리텔링이라든지 이런 모든 것들이 인상적이었어가지고 구매를 하고 싶더라고요. 좀 차가운 우디보다는 좀 부드럽고 크리미한 우디 좋아한다. 근데 또 너무 느끼한 건 싫다 하시면은 이거 한번 꼭 시향해보셨으면 좋겠어요. 잔향은 살짝 바이레도의 데저트 던이라는 향이 있는데 그거랑 좀 비슷하다고 느껴졌습니다. 뭐 똑같진 않은데 약간 유사하다 정도? 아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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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끝! 다음은 짠! 배쓰앤바디웍스의 길티 애즈 휘그 파인 프레그런스 미스트입니다. 요거는 바디 미스트인데 여러분, 그 매장에서 뿌렸을 때 분명히 무화과의 향기가 진하게 올라왔거든요. 근데 집에 와서 뿌려보니까 약간 남자 스킨 향기에다가 무화과를 섞은 느낌이 나는 거예요. 아 잘못 샀나? 라고 생각을 했는데 또 그런 것 같진 않아. 향기가 좋아요. 되게 달달하고 차분하면서도 부드러운 중성적인 무화과 향기가 납니다. 이거를 바디에 뿌렸을 때 막 지속력이 엄청 좋다는 아니었지만 옷에 뿌리니까 또 엄청 오래 가더라고요. 물론 향수만큼은 아니지만 나름 오래 가더라. 그래서 얘는 여름보다는 가을에 뿌리면 좀 좋을 것 같은 향기입니다. 그리고 이 향기를 찾아보니까 르세라핌 허윤진님의 최애 향수인 파더 피겨인가? 라는 향기가 있는데 그 향기에 존똑 저렴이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음 제가 그 파더 머시기 향수는 안 맡아봤지만 뭔가 그 향기에 저렴이라고 하니까 더 좋게 느껴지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기회가 된다면 파더 머시기도 꼭 한번 맡아보고 싶습니다. 네. 짜잔! <laughs> 짠! 요거는 프레데릭 말의 러버 인센스 주라식 플라워입니다. 이렇게 프레데릭 말에서 방향제 같은 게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세 개가 들어가 있어요. 여러분들도 아시는 제 친구 은진이가 선물로 줬어요. 방, 차량, 옷장, 수트케이스 등 안에 놓아둘 수 있는 방향제로 필요한 곳에 두고 사용하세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차 안에다가 두고 있거든요. 주라식 플라워? 프레데릭 말에 그런 향기가 있었나 했는데 딱 맡았는데 무슨 향이랑 똑같냐면 바로 요 오드 매그놀리아입니다. 진짜 똑같아요. 그래서 이제 차문을 딱 여는 순간 이 오드 매그놀리아 향기가 막 미친 듯이 나요. 아, 너무 좋아. 왜 근데 이름을 오드 매그놀리아라고 안 하고 주라식 플라워라고 했을까? 고맙다 은진아. 자, 다음은 스킨케어 제품들 좀 보여드릴 건데요. 진짜 n통째 사용하는 것만 보여드릴게요. 바로 짠! 바이오더마 센시비오 클렌징 워터입니다. 이건 제가 거의 십 년 가까이 쓰고 있는 클렌징 워터인데요. 진짜 여러 가지 클렌징 워터 다 써봤지만 믿고 쓸 수 있는 건 요 바이오더마인 것 같습니다. 저는 이걸 주로 언제 사용하냐면 아침에 일어났을 때 어제 바르고 잔 스킨케어 제품들, 베개, 이불에 묻은 먼지들 이런 것들이 남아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꼭 무조건 세안을 해줘야 되는데 물 세안만으로는 부족하단 말이죠. 그래서 저는 요 센시비오로 물 세안 후에 한 번 더 피부 전체를 닦아주면서 클렌징을 해줍니다. 그러면 또 뭔가 얼굴에서 또 나온다? 그리고 이렇게 오늘같이 메이크업이 진한 날에는 클렌징 오일로 메이크업을 제거해주고 나서 스킨케어 첫 단계에 요 센시비오를 가볍게 닦아줘요.
그러면 여러분 분명히 나는 깨끗하게 다 세안을 했다라고 생각을 하지만 그래도 그 메이크업 잔여물들이 나와요. 그럴 때마다 깜짝깜짝 놀래. 이건 민감 피부용이기 때문에 정말 저자극이에요. 눈 주변에 닦아도 따갑거나 하지도 않고 되게 자극 없이 사용하기 좋거든요. 그리고 엄청 강력한 마스카라, 아이라이너 아니고서는 거의 다 그냥 쉽게 지워지기 때문에 가볍게 메이크업 한 날에는 그냥 이거 하나로 쓱쓱쓱 해줘도 끝인데 이제 저희는 이제 기분상 한 번 더 클렌징 해줘야 될 것만 같은 뭐 그런 느낌이 있잖아요. 그래서 한 번 더 이 차 세안 하는데 이 차 세안 할 필요는 없다고 하더라. 그 다음은 짜잔! 앰플엔의 블레미션 앰플입니다. 진짜 여러분 이거는 제가 한 여섯 통 가까이 비우고 있는 제품이거든요. 제가 광고도 했었을 만큼 정말 강추드리는 제품인데 오늘은 뭐 광고 이런 거 아니고 진짜 추천드리고 싶어서 가지고 온 거거든요. 제가 이거 꾸준하게 쓰면서 느낀 게 이 친구의 가장 큰 장점은 피부결입니다. 피부결. 피부결이 너무 부드러워져요. 얘를 잠깐 안 쓰고 다른 제품을 쓰다가 얘를 쓰잖아요, 여러분. 그러면 아! 뭐야 이 피부결? 너무 부들부들하잖아. 이 피부결의 차이가 즉각적으로 느껴져요. 물론 잡티를 흐리게 해주고 미백 효과도 있고 하겠죠. 근데 제가 이렇게 바르면서 바로 느껴지는 건 뭐다? 피부결이다. 뭐라고 해야 되지? 그냥 단순히 미끌미끌 매끈매끈 이런 느낌이 아니라 적당히 탱탱하게 채워주면서 부들부들해지는 느낌? 피부결 때문에 고민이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한번 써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추천! 그 다음은 짜잔! 아이소이 아크니 닥터 퍼스트 스피디 스팟 제품입니다. 요건 여러분 진짜 없으면 안 되는 진짜 무조건 쟁여두고 쓰는 템입니다. 얘는 제가 뾰루지에 여드름이 나고 짜잖아요. 그리고 나서 짠 직후에 얘를 딱 발라줘요. 상처에 빨간 약 바르듯이 이제 얘를 여드름 위에 바르는 거야. <laughs> 그러면 한 십 초 동안은 엄청 따가워요. 막, 막 따갑거든요. 근데 딱 그 십 초만 버티면 이 여드름 짠 데 있죠? 여기가 금방 아물어요. 제가 얼마 전에 여기 눈썹뼈 주변에 완전 왕큰 여드름이 났었거든요. 그래서 그거를 딱 짰는데 피가 진짜 미친 듯이 나는 거예요. 그러니까 엄청 큰 거였던 거지. 그래서 제가 바로 얘를 발라줬거든요. 한 이틀 지났나? 거의 사라졌어요. 거의. 그만큼 정말 확실하게 효과가 있는 제품이에요. 여드름 흉터, 흔적들 관리해주는 세럼이라든지 앰플은 되게 많지만 이런 식으로 여드름을 짠 직후에 사용하기 좋은 효과 좋은 제품은 거의 잘 없기 때문에 이 아이소이를 쟁여두고 사용하고 있습니다. 이것도 다 써서 얼마 전에 새로 샀습니다. 없으면 불안템. 여드름 짜고 나서 아무는 것 때문에 스트레스다 하시는 분들 이거 한번 써보세요. 추천! 자, 그 다음은 짜잔! 코스알엑스 더 세라마이드 스킨 베리어 모이스처라이저입니다. 이것도 한 거의 세네 통째 사용하고 있는 수분크림인데 얘의 큰 장점은 뭐냐? 무난하다입니다. 정말 모든 피부 타입이 발라도 괜찮을 만한 수분 보습크림이라고 생각을 해요. 이 수분과 보습의 밸런스를 정말 균형 있게 잘 맞춰줘서 사계절 내내 매일매일 발라주기 좋은 무난한 수분크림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렇게 튜브 타입으로 생긴 게 전 또 너무 마음에 들더라고요. 퍼서 쓰는 거는 뭐 솔직히 귀찮기도 하고 손톱에도 끼고 막 그러잖아요. 근데 이거는 그냥 쭉 짜버리면 되니까 너무 간편한 거지. 그리고 얘도 바르면 피부결 좀 좋아져요. 이 앰플 앤 블레미샷 앰플이랑 같이 사용해주면 촉촉하고 부들부들한 피부결이 완성이 된다. 정말 마무리감도 산뜻하고 미끌거리고 막 기름지지 않아서 메이크업 전에 사용해주기에도 너무 좋다. 자, 다음은 베이스 제품인데요. 두 가지가 있어요. 첫 번째는 웨이크메이크 워터글로우 코팅밤 이 호 바닐라 아이보리입니다. 제가 이거를 진짜 기대를 일도 안 하고 발랐었어요, 처음에. 근데 진짜 피부가 너무 너무 좋아 보이는 거예요. 어떻게? 딱 제가 원하는 적당한 그런 수분감과 탱탱하고 탄력 있어 보이는 그런 피부 표현. 진짜 깜짝 놀랐잖아. 그리고 얘를 바르고 한 번도 밀리거나 뜨거나 한 적이 없어요. 오늘 제가 오른쪽에 이 웨이크메이크를 발랐거든요. 어떠세요, 여러분? 이 광 어쩔 겸 요즘같이 더운 날보다는 가을, 겨울에 쓰면 더 좋을 것 같은 그런 제품입니다. 오늘 제가 이걸 바르고 파우더 팩트로 마무리를 해줬는데도 이렇게 광이 남아있죠. 그런데 막 얼굴에 무, 이렇게 달라붙거나 하지 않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달라붙거나 하지 않아. 이게 끈적끈적한 지금 피부 표현이 아니에요. 이게 속에서부터 이런 글로우함이 차오르고 있는 거야. 음, 음, 너무 마음에 들어. 그리고 퍼프를 다 써가지고 이 투쿠퍼 스쿠 걸로 갈아서 쓰고 있어요. 얘랑도 궁합이 나쁘지 않더라고. 응. 그리고 얘는 이렇게 톡톡톡톡톡 바르는 것보다 소량 찍어가지고 피부결 따라서 살살 쓸어주면서 얇게 얹어준 다음에 남은 잔량으로 톡톡톡 두드려서 밀착시켜주면 얇고 투명하면서도 글로우한 그런 피부 표현이 완성이 됩니다. 커버력은 막 엄청 좋은 것 같진 않고 한 중간 정도? 자칫 잘못하면 이게 너무 두껍게 떡지게 올라갈 수도 있기 때문에 얇게 레이어링하는 게 중요한 포인트인 것 같아요. 자, 다음은 한스킨 코돈 디디크림 파운데이션입니다. 지금 이거를 왼쪽 편에 발랐거든요, 여러분. 얘도 반딱반딱하게 광이 도는 거 보이시죠? 얘가 조금 더 글로우한 느낌이라면 얘는 좀 더 반딱반딱한 느낌. 음. 이 한스킨이 웨이크메이크보다 좀 더 뽀송하게 마무리가 돼요. 저는 이거를 손으로 펴발라주고 마지막에는 퍼프로 대충 두들겨주고 밀착하고 끝내거든요. 그만큼 되게 간편하게 바르기 너무너무 좋은 파운데이션이에요. 마무리감은 되게 뽀송한 것 같은데 그 피부와 파운데이션 사이에 촉촉함이 있어. 얘도 마찬가지로 파우더 팩트로 마무리를 해줬긴 한데 조금 달라요. 얘는 이런 글로우함, 얘는 이런 반딱반딱함. 음. 이게 밀착력도 좋아서 오래 갑니다. 땀에도 강해가지고 요즘같이 더운 날 사용하기 너무너무 좋은 파데예요. 한스킨이 베이스 되게 잘 만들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여러분들도 꼭 한번 경험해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저는 요즘에 이 두 가지만 거의 매일 번갈아 가면서 <laughs> 사용해주고 있어요. 다음은 짠! 씨엔피 프로폴리스 립세린입니다. 저는 무조건 자기 전에 립밤 같은 거를 듬뿍 얹고 자거든요. 그래서 제 침대 옆에는 무조건 립밤이 한 여러 개가 있어요. <laughs> 얘가 진짜 촉촉하더라고요. 이렇게 돌려서 쓰는 거거든요. 내용물 나오는 거 보이시죠? 되게 꾸덕한데 가벼운 느낌? 그래서 얘를 사용하면은 입술이 막 답답하거나 찐덕찐덕하거나 하지 않아요. 되게 가벼우면서도 보습력은 꽉 채워주면서도 입술이 답답하지 않은 그런 제품. 좀 보습력이 강력한 그런 립밤을 찾고 있다 하시는 분들은 이거 꼭 한번 써보셨으면 좋겠어요. 프로폴리스니까 뭔가 입술 노화도 좀 막아주려나? 추천! 자, 그 다음에 헤어 제품들을 몇 가지 보여드릴 건데요. 가장 먼저 짠! 모레모 리커버리 밤 B입니다. 이것도 제가 거의 n통째 사용하고 있는 제품인데 예전에 제가 쓰다가 이걸 안 쓴 이유가 제품력은 좋은데 이 내용물이 자꾸 새는 거예요. 그래서 아 짜증나가지고 안 썼었거든요. 안 쓰다가 최근에 다시 써보게 됐는데 이제는 안 새더라고. 어쨌든 이 모레모 리커버리 밤은 타월 드라이만 하고 살짝 머리가 젖어있을 때 얘를 듬뿍 짜서 머리 끝쪽 위주로 발라주고 드라이를 해주고 있거든요. 파마 머리라서 뭐 머릿결 관리를 해줘야 돼? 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지만 헤어 케어템 하나도 안 바른 파마 머리랑 이렇게 트리트먼트랑 리커버리 밤이랑 뭐 헤어 오일 바른 머리랑 당연히 다릅니다. 만져보면은 이게 좀 부들부들해졌거든요, 여러분. 상한 머리를 다 잘라낸 것도 있지만 어, 나쁘지 않습니다. 히피펌을 하면은 컬크림이랑 폴리시 오일은 항상 바른단 말이에요. 근데 그렇게 하면은 머릿결이 무슨 퍼석퍼석한 과자처럼 되거든요. 그냥 봤을 땐 괜찮은데 내가 내 머리를 만지면 막 가루가 될 것만 같은 그런 느낌이 들어요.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저는 요즘에 컬크림 대신에 이 리커버리 밤을 듬뿍 바르고 조물딱조물딱 해줘요. 그러면은 컬이 좀 탱글탱글해지거든요. 그 다음에 머리를 한 오십 퍼센트 정도 말려. 그리고 나서 헤어 오일을 발라주고 한 번 더 쪼물딱쪼물딱 해주면 이렇게 됩니다. 오늘도 저는 컬크림이랑 폴리시 오일 안 발랐거든요. 이렇게 리커버리 밤이랑 헤어 오일만으로도 이렇게 자연스러운 히피펌 연출이 가능하다. 머릿결이 좋아지다 보니까 컬도 더 잘 사는 것 같아요. 추천! 짜잔! 이거는 일본에서 구매한 헤어 오일인데 Honey Melty Moist Repair 오일입니다. 돈키호테에서 이건 꼭 사야 돼 하는 제품들 중에 이게 있어가지고 따라 구매를 해봤었는데 다른 건 모르겠는데 이건 진짜 추천드려요. 이거는 여러분 돈키호테 가시면 사보세요. 왜냐하면 이거 바르고 나가면 항상 물어보더라고. 향기 뭐냐고. 머리에서 너무 좋은 향기 난다고. 늘 물어봐요. 막상 바르는 저는 어 그냥 향기 좋네 이 정도거든요. 근데 다른 사람들은 이 향기가 그렇게 좋나 봐. <laughs> 이렇게 맡으면 되게 달달한 꽃향기가 나거든요. 이 헤어 오일이 떡지지도 않고 되게 묵직한 헤어 오일이라기보다 가볍고 산뜻한 마무리감의 헤어 오일이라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이 허니 오일이 종류가 되게 많았거든요. 그중에서도 저는 이 Melty Moist Repair 오일입니다. 이렇게 생긴 이 색깔. 그래서 이거는 또 일본에 갈 일이 있으면 재구매를 할 예정입니다. 짜잔! 짠! 아닐로의 Lime Sunday Refresh Hair Beginner입니다. 이것도 제가 n통째 사용하고 있는 찐찐 애정템인데요. 제가 특히 여름마다 쟁여두고 쓰고 있는 제품인데 얼마 전에 샀는데 벌써 많이 썼어. 저는 얘를 샴푸를 해주고 트리트먼트를 하기 전에 두피 정수리 쪽 그리고 사이드 뒤통수에 한 번씩 뿌려줘요. 이게 뾰족하게 생겨가지고 두피에 뿌려주기 너무너무 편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네 번 정도 뿌려주고 두피 마사지를 해줍니다. 그러면 진짜 서서히 박하사탕 바른 것처럼 시원해져요. 머리에 기름기가 싹 잡힙니다. 요즘같이 더운 날 땀이 많이 나는데 땀을 많이 흘려도 머리가 쉽게 떡지지 않습니다. 뽀득뽀득해 그냥. 얘를 해주고 안 해주고의 차이가 확실합니다. 그래서 여름철에는 이거 진짜 필수예요. 되게 두피가 깨끗하고 청결해지는 소독하는 느낌이 들어요. 근데 얘를 사용하면서 주의해야 될 점은 얘를 이렇게 발라주고 나서 두피 마사지를 이런 식으로 하잖아요. 머리를 숙이고 하면은 내용물이 얼굴로 흐른단 말이야. 그러면은 얼굴이 화해지거든요. 그렇게 되면 고문이잖아. 그래서 항상 얘를 사용해줄 때는 고개를 이렇게 뒤로 젖혀서 발라주는 거야. 아시겠죠? 그 점만 주의해주세요. 자, 그 다음 짠! 애가의 엔엠엔입니다. 피부에 좋은 먹는 엔엠엔 제품인데 이 엔엠엔이 뭐냐면 쉽게 말해서 노화 예방 성분이에요. 미국에서는 이미 너무나도 유명한 성분인데요. 피부 진피 삼 요소가 히알루론산, 콜라겐, 엘라스틴이라고 하더라고요. 근데 이 제품이 이 세 가지를 활성화시킨다고 해요. 그래서 피부 전체적인 건강이랑 탄력에 되게 도움이 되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스킨 에너지라고 불리는 것 같은데 삼십 호가 들어가 있거든요. 이렇게 생겼어. 이거는 아침에 일어나서 공복일 때 먹으면 좋다고 하더라고요. 근데 저는 오늘 까먹고 안 먹어서 지금 먹을게요. 진짜 효과가 있는 것 같은 게 제가 좀 잠을 이렇게 다이나믹하게 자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베개 자국이 많이 남는 편이거든요. 근데 베개 자국이 안 남더라고요. 그래서 깜짝 놀랐어요. 그래서 더 열심히 먹고 있는데 피부가 뭔가 스킨케어 제품을 싹 바르고 나서 한 1시간 정도 딱 지나고 거울을 봤을 때 아 달라요. 아 되게 뭐라고 해야 되지? 피부가 탱탱 탄탄하다 이런 느낌보다도 계속 만지고 싶어지는 그런 피부? 애가가 핸드크림으로 되게 유명하잖아요. 근데 이 브랜드 자체가 노화 예방에 되게 진심인 브랜드예요. 그래서 더 믿음이 가는 것 같아요. 제가 앞으로도 이걸 계속 꾸준히 먹으면서 어떤 변화가 있었는지 또 한번 후기를 남겨보도록 할게요. 추천! 자, 마지막 제품인데요. 바로바로 짜잔! 오니츠카타이거 운동화를 처음으로 구매해보았습니다. 뭐냐면 짠! 요 멕시코 육십육의 블랙핑크 제품을 구매를 했습니다. 너무 예쁘지 않아요? 예쁘죠? 예쁘지? 예쁘잖아. 완전 내 건데? 반해버렸다는. 그리고 제가 검정색 운동화가 없거든요. 그렇다고 너무 또 시꺼먼면 별론데. 근데 얘는 핫핑크 포인트가 들어가 있다. 저 오니츠카타이거 운동화가 음... 뭐 예쁘네? 이 정도였는데 이거는 헉, 너무 예쁜 거야. 이게 또 반대로 핫핑크에 검정색 줄이 되어 있는 것도 있었거든요. 근데 그거는 살짝 좀 너무 튄다 싶어가지고 은은하게 포인트 되는 요 블랙핑크로 구매를 했습니다. 앞코 부분에 이런 스웨이드 재질이거든요. 올 가죽이 아니라 재질이 다르게 들어가 있어서 너무 단조롭지 않아서 좋았다. 뒤쪽에도 포인트가 들어가고 바닥에도 핑크. 그 운동화가 되게 가볍습니다. 그리고 살짝 신어봤는데 엄청 편하더라고요. 평소에 이백사십을 신어서 그냥 정 사이즈 이백사십으로 주문을 했는데 어, 너무 잘 맞았다. 너무 크진 않은데 살짝 넉넉한 정도라서 딱인 것 같습니다. 네, 여러분, 이렇게 해서 최근에 구매한 잘산템, 꾸준하게 잘 쓰고 있는 잘쓴템 리뷰 영상이 끝이 났습니다. 어떠셨나요, 여러분? 제가 엑기스들만 추천을 해보았는데 마음에 드는 제품을 찾으셨나요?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즐겁게 시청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여러분들만의 꿀템이 있다면 아래 댓글창에 남겨주세요. 그럼 우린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안녕!
안녕 안녕. 아뿅!